오늘은 오성 티라노야?
네.
공격력 이천육백?
네. 리바이브 하나 쓸게요. 모르니까요.
리바이벌?
네.
와.
몇천 몇백이요?
공격력 이천육백. 충분하다, 야.
울룰로 티탄이에요.
야, 쟤도 오성이야?
네. 몇천 몇백이에요, 저거요?
쟤?
네, 울...
천구백. 야, 얘도 세다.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잘했지요?
어. 두 번째에서 약간 실수했어.
울룰로 티탄 체력은 몇천 몇백이었어요?
<clears throat> 체력은 못 봤다.
네, 공격력은요?
아, 천구백. 잘했어.
후쿠이 랍토르예요.
코코이랍토르?
후쿠이 랍토르예요. 몇천 몇백이에요?
음, 이천이백? 공격력? 체력 구천삼백.
난 몇천 몇백이에요?
아니, 이천육백. 야, 공격력 엄청 세다, 얘. 잘했어.
저 마법 좀 이따 쓸게요.
와. 와. 저, 저 마법 엄청 센데? 잘해야지.
이겼지요? 잘했지요? 잘했지요?
음. 두 번 이기면 끝이구나. 그지?
네.
사우르 파가낙스예요.
음,
사우르 파가 몇천 몇백이요? 마법 쓸게요.
음, 셋, 넷. 야, 그래도 야, 쟤 대단하다. 버텼다. 어, 잘 눌러야지, 왜 이래? 어?
잘해야지, 이번에. 아이고.
어. 자, 신중하게 잘 눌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자, 신중하게. 어, 어. 왜 이래?
아이고. 잘할게요.
어, 어, 오늘은 잘 못 누른다.
잘했지요, 비기면서. 잘할게요.
어,
자, 마법 쓸 수 있으면 쓸게요.
어, 써. 먼저 써야 돼. 어, 잘했어.
어, 어, 어. 제 몇천 몇백이었어요?
몰라, 체력 되게 세다, 야. 이번에, 이번에도 안 끝날 것 같은데?
아, 예. 저 엄청 세는데.
어, 괜찮아. 음, 괜찮아. 신중하게 와나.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신중하게.
아, 언제까지 비김이야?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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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자, 신중하게 와나. 이제 이, 이번에 이겨야 돼.
이겼지요?
어,
잘했지요?
어, 근데 오늘은 조금 잘 못 누른다 보니까.
잘했지요?
어, 잘했어.
아, 진짜 엄청 세요.
한 네 번 비긴 것 같은데?
네. 아르헨티나예요.
음,
이번엔 아르헨티나.
지금 몇천 몇백?
방어력이 만 이천인데 공격력은 약해.
우와.
완이가 이길 수 있어.
공격력은 몇천 몇백이에요?
천오백. 신중하게. 그렇지. 둘, 셋, 마지막. 네. 한 번 더 이겨야겠다. 신중하게. 신중하게. 그렇지.
잠깐 마법 쓸게요. 잠깐만.
어, 어.
조금 있으면 쓸게요.
블레이즈 템페스트?
이겼어요.
와, 깬 거야?
네.
오, 대단하다. 인증샷 한번 찍어야겠다, 야.
오늘 이거 인도스코스 이성이에요.
이성 나왔어?
네.
어.
한번 제
승리를 축하합니다. 수고했어.
다 몇천 다 잘했지?